이슈파이터 3부 이어가겠습니다. 2020년 총선을 앞두고 보수 대통합의 요구가 계속 커지고 있는데요. 보수 단일 대우라야 선거에서 승산이 있다, 이런 판단에 근거한 것 같습니다. 지금 여의도 정치권엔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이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최근 자유한국당 초선 의원들은 당적 불문, 보수의 유력 주조들과의 대토론도 추진한다고 합니다. 이른바 보수의 재구성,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특별한 초대 손님 모셨습니다. 이재오 자유한국당 상임고문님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방금 전에 TBS를 처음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TV는, 예.
TBS 자체를. 예. 그리고 라디오인 줄 알았는데 텔레비전이어서 깜짝 놀라셨다고.
예.
네.
아, 나는 라디오 <laughs> 연결하는 줄 알고 대답을 했는데,
예. 예. 네.
아, 자, 가자는 거예요.
예.
어디로 간다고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예.
아, 난 TV에 처음 나옵니다.
예. 아, 그러니까요.
예.
저 시청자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예.
아, 정말 시청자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제가 이 TV에서는 첫 출연이라 예, 조금 약간 좀 긴장되기도 합니다. 잘 좀 봐주십시오. <laughs>
<laughs> 제가 섭외 전화 드렸을 때 등산 중이라고 하셨어요.
예.
요새는 자전거 안 타십니까?
하루는 자전거 타고 또 시간 남으면 하루는 등산하고,
예. 아, 북한산 걸으십니까?
주로 북한산을 가고 한 달에 한 번은 이제 높은 산, 얼마 전에 설악산 대청봉 다녀왔지.
예. 아. 그러면 제가 전화 드렸을 때는 어디 계셨어요?
북한산, 그때 북한산에서.
북한산. 산에 가면 여러 좀 마음도 내려놓고 여러 가지 생각도 하시고 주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요즘은 뭐 생각할 게 많잖아요. 많은데 가급적이면 생각을 안 하려고 산에 가는 거죠. 요즘은.
그렇습니까?
<laughs> 예, 바닥에 있으면 생각이 많아지고 복잡하니까 그 복잡한 생각을 털어내려면 산이 제일 좋지.
예. 네. 몇 시간 정도 걸으세요?
멀리, 한 달에 한번 멀리 갈 때는 뭐, 8시간, 9시간 걷고, 예.
하루에요? 세상에.
그러나 매일 자주 가는 거는 만 3시간 정도.
야, 그것도 정말 대단한, <laughs> 그 체력이 정말 대단하시다.
예.
정치하려면 정말 체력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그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오늘 취임 100일을 맞이했습니다.
아, 벌써 그래 됐나요?
그러니까요. 시간이 그렇게 빨리 갑니다.
그러네요.
100일 어떻게 평가하세요? 잘하셨습니까? <laughs>
내가 산에 가면 사람들이 내보고 그래요.
네. 예.
그 야당이, 한국당이 전에 그 홍 대표 있을 때는 어쨌든 각이 좀 서고 좀 시끄러웠는데 요즘 이 각이 안 선다고 여당하고 정권하고, 아니 뭐 하여튼 자유한국당이 야당이잖아요.
네, 예. 김병준 각이 안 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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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당이라는 게 여당하고 각도 서야 되고 청와대하고도 각이 서야 국민들이 좀 이렇게 약간 좀 아 그래 야당이 저렇게 떠들어 주니까 국민들이 좀 마음을 놓는데, 야당이 뭐 별로 여당하고 각이 안 서니까 국민들이 좀 불안불안하지요.
그렇죠. 예. 그렇죠. 존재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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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좀 뭔가 각을 세우고 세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김병준 비대위원장 좀 존재감이 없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또 그렇게 말하면 본인은 기분 나빠할 거니까.
<laughs> 얼마 전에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laughs> 아, 그러더니까.
<laughs> 예.
뭐 존재감이 없다 이런 것보다 방법이 좀 다르다고 봐야 안 되겠습니까?
방법이 좀 다르다.
방법이 전략이 좀 다르다고 보고,
아, 예.
그러나 이제 전략과 전술을 어떻게 구사하든 간에 야단 야당이잖아요. 국민들이 야당을 바라보는 눈은 여당이 잘못한다, 정권이 잘못 나간다 할 때 누가 그렇게 질러주고 끝까지 싸워주고 하는 야당이 있어야 국민들이 좀 마음이 좀 편안한데, 그런 야당이 없으면 국민들이 좀 전국 전반에 걸쳐서 여당만 보이고 야당이 안 보이면 좀 불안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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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사실은 김병준 비대위가 출범할 때 그러니까 자유한국당 원외 지역위원장들이 기대를 굉장히 많이 했었다고 그래요.
예.
왜냐하면 홍준표 대표 시절에는 하도 말에 품격이 없다고 비판을 많이 받아서 그리고 이분은 학자 출신이니까 좀 품격 있게 존재감을 세게 보여주지 않을까 했는데 갑자기 전원책 변호사를 <laughs> 땡겨와가지고 아, 이분이 왜 이러실까라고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야당 대표의 품격이라고 하는 게 대학 교수가 대학 강단에서 품격하고는 다르잖아요.
네. 강단의 품격과는 다른 거다.
예, 야당 대표의 품격이라고 하는 거는
예.
제대로 말할 때 제대로 된 말을 할 줄 알고, 여당과 싸울 때 싸울 줄 알고, 뭔가 야당의 주의 주장을 관철시킬 때 그 관철시킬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고, 그게 야당 대표의 품격이지 야당 대표의 품격이 강단 품격은 아니잖아요.
아. 예. 네. 예. 그런 점에서 보자면 김병준 위원장 100일 점수를 좀 주신다면 몇 점 주시겠습니까?
글쎄 뭐 내가 뭐 점수 줄 형편은 아니지만은 점수 준 편은 아니지만은 뭐 그냥 또 잘한 점도 있고 뭐 잘한 점도 있고
아니, 왜 <laughs> 네. 네. 어떤 점은 잘했습니까?
조용한 건 잘하는 거지 뭐. <laughs>
<laughs> 아, 홍준표 대표처럼 그렇게 시끄럽게 안 한 것도 잘한 점이다. 이렇게 평가를 좀 주셨어요. 전원책 변호사를 그 조강특위 위원으로 모셔왔어요.
예.
위원장급 위원이다. 언론이 이제 그렇게 평가를 했는데 전 변호사가 최근에 하는 건 어떻게 보십니까?
아, 예. 아, 내가 뭐 전 변호사님은 개인적으로 내가 좀 잘 알고 뭐 지내는 사이이긴 한데 아마 전 변호사님도 고민이 좀 있을 거예요.
아, 예.
방송에서 <laughs> 마이크 잡고 이야기하는 거하고 당에서 마이크 잡고 이야기하는 거하고는 다를 거예요.
네. 예. 그 마이크가 다르죠.
아, 성능도 다르고.
예.
<laughs>
<laughs> 예.
그러니까 전 변호사의 생각은 알겠는데 뭘 생각하고 뭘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알겠는데 그게 아마 당이라는 현실과 접목하기에는 꼭 쉬운 것만 아닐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당에서는 그게 제 능력이라는 건데
네.
야당으로 해야 할 지혜와 능력 이런 걸 이제 갖춰야 되는 건데 그게 방송에 있어서 지혜 능력하고 정당 안에서의 그거하고 좀 다를 거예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당은 사실 조직을 장악해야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사실은 정당의 언어하고 그다음에 평론가의 언어는 또 다른 것이죠.
다르죠. 정당 현장이잖아요.
현장이죠. 전투의 현장이죠, 사실은.
현장이니까 현장의 목소리로 이야기를 해야지 몸은 현장에 있는데 목소리는 강단 목소리를 한다든지 방송 목소리를 한다든지 하면 그게 안 되잖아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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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다양한 현장 또 다양한 욕구가 아주 충족되어 있는 곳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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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지금 자유한국당이라는 게 그냥 평상시에 그런 자유한국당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 당이 어려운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러니까 뭐 비상대책위원회가 꾸려질 정도로 그 비상한 시기잖아요.
네. 예.
그런데 자유한국당 사람들이 비상한 시기인데 밖에서 보는 사람은 비상한 시기로 한국당을 보는데 한국당에 몸담고 있는 사람들은 비상한 걸로 안 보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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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온도차가,
아니, 비상한 걸로 느끼면 말과 행동이 비상하게 나와야 되잖아요.
예.
근데 밖에서 볼 때는 전혀 그렇게 안 느껴지니까 이게 좀 약간 박자가 안 맞는 것 같지.
네. 박자가 안 맞는다. 예.
밖에서 보는 거하고 안에서 떠드는 것하고 좀 안 맞는 것 같지.
예. 그러니까요. 지금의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가운데 어쨌든 2020년 총선을 해야 되는데 그럼 1번 당 아니면 2번 당이어야 되는데 이대로는 안 된다. 특히 바른미래당도 매우 어렵다. 그러면 이즈음에서 지금 해야 될 것은 내년 전대 앞두고 보수 통합을 해야 된다. 그래서 보수 대통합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 노선은 대표님 어떻게 보세요? 방향은 잘 정한 겁니까?
원래 민주주의를 하려면 뭐 민주주의도 이런 게 있습니다만은 다당제가 맞지요.
네. 예. 네. 다당제. 예.
다당제 연립내각이 가장 그 국민들의 여론을 수렴하는 데도 좋고 정쟁도 줄이고 한데 우리나라는 이게 남북이 분단이 돼 있잖아요.
예. 그렇죠. 네.
좀 유럽이나 이런 미국이나 이런 나라 좀 다른 특수한 그런 상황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저도 뭐 다당제주의자인데 저도 한번 해보니까 역시 우리는 <laughs> 양당제가 이 어느 정도 남북 문제가 풀리고 뭐 통일까지는 안 간다 하더라도 남북 문제가 그야말로 자유왕래선까지라도 가게 된다면 정치 환경도 바뀌겠죠.
네. 양당제. 예. 네. 네. 네.
그렇다면 몰라도 지금 같아서는 양당제로 갈 수밖에 없겠다 하는 것이 내가 밖에서 느끼는 거고, 그렇게 보려면 이제 이전에는 뭐 내가 좌파다 무슨 뭐 진보다 그러면 으시시하고 뭐 사람들이 공연히 네 좌파죠 그러면 아니야 뭐 내가 아니야 뭐 이렇게 나갔잖아요.
예. 네. 네. 예.
근데 요즘 어느 정도 변했나 그러면 당연히 내가 좌파라는 걸 자랑스럽게 여기고 진보라는 걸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걸 당당하게 이야기하잖아요.
네. 예.
근데 그것이 주눅이 들 시대는 지났단 말이에요, 지금은.
지나갔죠. 예. 예.
그런데 이 자유당 사람들, 보수를 주장하는 이른바 보수주의자들은 아직도 생각이 마치 우리나라는 남북이 분단이 되어 있으니까 진보다, 좌파다, 좌측이다 그러면 으시시한 걸로 생각을 하고 마치 당연히 대한민국에서는 오른쪽이고 보수라 그래야 이게 행세를 하는 줄 아는데 지금 행세가 잘 안 먹히니까 이게 세상이 변화하고 이게 나라가 이렇게 완전히 좀 이렇게 바뀌고 있는 거는 거기에다가 보수의 어떤 가치관을 맞출 생각은 안 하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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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바뀌고 있는데. 예. 네.
이 바뀌는 시대에는 외면하고 지금까지 주장하고 지금까지 누렸던 기득권, 지금까지 누렸던 주의 주장 이런 것만 자꾸 내세우니까 이게 보수가 쉽게 뭉쳐지질 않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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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러니까 안 뭉쳐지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보수가 지리멸렬하니까 이제 와서야 아, 보수가 다시 뭉쳐야 되겠다, 하나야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가 되려면 이 변화된 시대에 변화된 정치 사회적 환경에 맞추어서 보수의 가치를 정립해야 되는데, 보수의 가치는 옛날 기득권 누렸던 수구적인 가치를 그대로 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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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통합은 하자고 하니까 이게 통합이 잘 안 되죠.
예. 아, 너무 정확하게 딱 보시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의 현실을.
그렇습니까? 아, 글쎄, 뭐 난 정확한지 모르지만 내가 <laughs> 산에 가서 생각해보니 그런 것 같아.
예.
<laughs> 이게 왜 안 되느냐.
예.
예를 들어서 그 뭐 태극기 부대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 태극기. 극우가 아니다.
뭐 그 앞으로 이야기할 게 뭐 나오잖아요.
예, 예.
이야기하잖아요.
예.
그 뭐 극우를 해도 좋고 아니라도 좋은데 왜 그럼 태극기 부대가 문제가 됐느냐.
네.
현재, 우리는 현장에 가보잖아요.
네.
그 전원적 변호사도 현장을 좀 뭐 가봤겠지만 그 가봐야 돼. 보면 태극기 부대 갈래가 많습니다.
예.
광화문광장에서 하는 부대, 덕수궁 앞에서 하는 부대, 서울역 앞에서 하는 부대, 청계천에서 하는 부대, 저 뭐 대한극장 앞에서 하는 부대, 이 갈래가 많다고.
맞아요.
그러니까 그 모든 걸 하나로 태극기 부대라고 하기에는 갈래가 너무 복잡한데, 복잡한데, 그러나 일반 국민들은 태극기 부대 그러면 연상하는 게 태극기, 성조기.
예. 네. 네.
아니, 태극기만 들고 나가면 되지. 미국 국기는 또 왜 들고 나가? 성조기 들고 나가죠.
요새 이스라엘 기도 갖고 있는.
또 그것도 좋은데 군복은 또 왜 입고 나가요?
예. 그렇죠.
아, 군복은 대마인데 그럼 그까지도 좋아.
네.
그 군가는 왜 틀어요? 아, 지금 언젠데 6.25가 난 지가 벌써 몇 년인데 지금도, 아, 세월은 변해가는데 맨날 무찌르자 오랑캐식으로 나가면 이게 되겠냐고. 그러니까 태극기 부대는 한마디로 아, 좀 이게 보수로 그걸 끌어안아서 그걸 보수라고 하기에는 이 보수 새로운 가치를 정립하는데 참 어렵겠다. 그러니까 일부에서는 태극기 부대에 자꾸 이제 물음표를 두고 있는데, 그 물음표를 본인들 스스로 벗기려면 일단 태극기 부대가 하나로 합해야 되고, 무슨 뭐 덕수궁 부대고 하면 다 하나 합해야 되고, 그다음에 행진하는 건 좋잖아요.
네. 네. 네.
그거 얼마나 좋아요.
네. 그렇죠.
행진할 때 군복 좀 입지 말고 군가 틀지 말고 미국 국기 들지 말고.
예.
그러니까 이 좀 멀쩡한 사람들은 집회 나갔다도 보고, 아, 얘 내가 낄 때가 아닌가 봐. 그러고 그냥 와버리잖아요.
빠지죠. 예. 아, 무서워. 예.
그러니까 그걸 갖고 태극기가 극우도 아니다, 태극기도 보수도 아니다 이렇게 말할 그 아주 그럴 계제가 안 되는 거지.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보수를 통합하는 건 좋은데 보수를 통합하려면 먼저 이 시대에 2018년, 2020년, 2030년 향후 100년을 내다보는 이 시대에 있어서의 미래를 지향할 수 있는 보수의 가치는 어때야 하겠는가 를 정립을 해놓고 거기에 맞추어서 필요하다면 이 가치를 위해서 자유한국당도 없애고 뭐 바른미래당도 없애고 다 없애고 새롭게 당 하나 진짜 우리가 똑바로 된 정당을 만들자 뭐 이런 물꼬를 틀면 이게 이야기할 사람들이 많고 뭐 참여하게 많은데 지금은 다 정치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냥 한 다리 걸치려는 사람들만 다 이렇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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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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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된 거. 예. 예. 네. 예. 모이려고 합니까?
그래서 뭐 참여하려고 그러지.
예. 그 오세훈 전 시장, 황교안 전 총리, 이런 양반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 양반들도 좀 급하잖아요. 시간 날짜는 또박또박 다가오고 뭐 가진 건 없고 기반 없고 조직은 없고 그래서 눈에 보이는 건 한국당이 제일 크게 눈에 보이는데 그걸 어떻게 좀 해보고 싶은데 그래서 잘못했다는 또 상처받을 것 같고 그러니까 자기가 무엇을 하겠다는 욕심이 앞서면 안 돼요.
예. 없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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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의 보수는 내가 뭘 하겠다는 건 다 내려놔야 됩니다.
네.
내가 이 한국당을 통해서 무슨 당권을 잡겠다, 대권을 잡겠다, 후보가 되겠다, 국회의원을 하겠다 이런 생각은 지금 다 내려놔야 돼.
네. 네. 내려놓고.
국민들 다 내려놓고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좋다. 정말로 나라가 지금 문재인 정권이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 문재인 정권이 너무 들쭉날쭉하고 너무 앞뒤 없이 막 나가니까 위험하다.
너무.
그러니까 나라 자체를 바로 잡아야 되겠다.
네.
그러면 나라를 바로 서는데 내가 목적이 있는 거지. 내가 거기 가서 무슨 대권 후보하고 당 대표하고 무슨 다음에 국회의원하고 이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 얼씬거리면 보수 통합이 안 되죠.
지금 근데 그런 분들이 주로 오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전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통합이 안 된다. 예.
또 그렇지 않고 걱정 많은 사람들 옆에 안 가려고 그러잖아요.
예. 예. 그렇죠.
뭐, 정말 산에나 다니고 뭐 이렇게.
멀리서 바라만 보고.
<laughs>
<laughs> 아니, 제가 정말 여쭤보는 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대한민국에 제대로 된 보수정당이 있었냐, 수구적인 노선, 그냥 자기 기득권을 지키려고 하고 이런 사람들만 있었다면 그런 거 다 내려놓고 과거에 천막당사 심정으로 돌아가서 제대로 보수 정치의 깃발을 좀 꽂고 제대로 한번 해보자 라고 할 때 제일 중요한 보수적 가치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변화되는 국내외 정치 환경을 빨리 받아들여 갖고 거기에 맞는 국가 비전을 제시해야 됩니다.
네. 예.
미래 비전을 제시해야 됩니다.
네.
이런 거잖아요.
네.
보수가 해방 이후에 6.25 거치고 4.19 거치고 5.18 거치고 많은 사건을 거치면서도 한 번도 보수는 변하지 않잖아요.
네.
그죠? 한 번도.
예. 예. 그대로.
그대로잖아요.
예.
그러면 70년 동안 보수를 우려먹었는데 기득권을 갖고 보수, 소위 나라의 주류로서 우려먹었는데 지금 정권이 갑자기 넘어가 버렸잖아요.
네. 네. 예.
이 새로운 정권이 이 사람들은 70년 동안 우려먹은 보수가 이건 좀 변화해야 된다 지금은. 그거 갖고 나라가 미래가 없다 이렇게 이 사람들을 보는 것 아닙니까?
네. 네.
남북관계도 그렇고 뭐 모든 문제라.
그렇죠.
근데 이 사람들 너무 성급하게 하다 보니까 이게 시행착오를 많이 하죠. 무슨 뭐 소득주도 성장이다, 무슨 최저임금이다, 무슨 뭐 근로시간 뭐 52시간제다, 뭐 이런 걸 그냥 70여 년 동안 나라가 유지해온 보수적 가치의 틀을
단축. 예. 네.
그걸 한꺼번에 뒤집으니까
한꺼번에 흔드니까. 예.
보수의 사람들은 거기에 아주 깊이 물들어 있고 빠져 있는데 이게 한꺼번에 뒤집은 것에 대해서 거부감이 심하잖아요.
예. 전환이 잘 안 된다.
근데 이 사람들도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는 계기를 이 문재인 정권이 만들어줘야 되는데 70년 동안 유지해왔던 보수적 가치에 대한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는 또 그 변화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려고 하는 이런 시간적 여유라든지 그런 여건을 안 만들어주고 자기네들 급하다고 그냥 자기네들 마음대로 하루아침에 이 보수적 가치를 홀라당 뒤엎어서 소위 진보적 가치 쪽으로 몰고 나가니까 보수적 가치에 길들여져 있는 사람들을 보면 이 문재인 정권은 위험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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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수적 가치를 가진 분들.
그렇죠.
근데, 예.
위험해. 왜 위험하냐? 그 경험이 있잖아요.
네.
박정희 대통령이 실사 공동성명해갖고 남북이 금방 통일됐듯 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때.
네.
근데 7월 달에 해놓고 10월 달에 10월 유신 해갖고 홀라당 뒤집었죠.
그렇죠. 예.
그래갖고 얼마나 소위 반공주의로 들어갔나요?
많은 사람들이 싸웠습니까? 예. 예.
그도 안에 북한에 대한 책임, 북한의 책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김대중 정권이나 김영삼 정권이나 이명박 정권 올 때 남북 문제 잘 나갔는데 그러다 중간에 금강산 살인 사건 나죠.
네.
연평도 사건, 뭐 백령도 사건, 뭐 천안함 사건 이런 게 터지니까 이게 이 보수적 가치에 길들여 있는 사람들은 북한 너는 못 믿는다 이거야.
네. 예. 또,
그 문재인 정권 당신네들 좀 믿지도 못할 사람인데 왜 그래 성급하게 하냐.
가냐.
이것에 대한 우려를 전혀 불식하지 않고 문재인 정권이 밀고 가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 나라가 불안불안하잖아요.
음. 아니, 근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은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불안불안하니까. 그러니까 그 지지율을 가는 건 뭐 그냥 그야말로 지지율인 거지.
예. 허상입니까?
그걸 뭐 그걸로 그대로 믿나요?
<laughs> 예.
그건 의미가 없는 거고.
근데 어쨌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중요한 포인트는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은 자기네들 노선을 가지고 그렇게 가는 거고, 중요한 것은 지금 당면에 목전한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과 보수정당의 보수적 가치, 이게 핵심 아니겠습니까?
그 바로 그거죠. 예, 그겁니다. 문재인 정권은, 문재인 정권 사람들은 옛날에 너 친북이다, 너 좌파다, 뭐 너 주사파다 그러면 길길 뛰었거든.
거기는 자기들이 알아서 가고, 예. 예.
아니라고 말지 변명을 급급했는데, 지금은 그걸 딱 자랑스럽게 여기고 밀고 나가잖아요.
좌빨. <laughs> 예, 예, 예.
그죠? 그러면 보수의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아, 우리가 뭘 잘못했나?
보수의 가치. 예. 예.
에?
반성을 뭘,
이게 70년 동안 뭘 물어먹고 뭐만 수구적 기득권에 얽매여서 우리가 뭘 놓쳤냐?
예.
국제사회가 어떻게 변했냐?
예.
세계가 어떻게 변했냐?
예.
남북관계는 지금 어떻게 변하고 있느냐?
예.
아무리 북한을 못 믿는다 하더라도 현상은 남북이 지금 평화적으로 가자는 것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어?
그렇죠.
우리가 못 믿는다 하더라도. 그럼 아, 이게 나라가 어느까지 왔느냐? 그러면 이 현장에서 나라의 오늘의 현장에서 나라의 미래를 봐야 되잖아요. 과거의 현장에서 미래를 보는 게 아니고 나라의 오늘의 현장에서 미래를 봐야 되잖아요.
아니고.
이것이 보수적 가치인 사람들이 없단 말이에요.
아, 예.
없고 덮어놓고 과거 누렸던 것만 생각을 하고 거기에 어긋나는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그냥 욕만 하고 달려드니까, 그러니까 보수의 사람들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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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거 뭐 말하는 게 맞기는 한데, 문재인 정권이 잘못하는 것도 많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문재인 정권이 잘못하기 때문에 그 잘못한 덕이 자유한국당이 반사적으로 누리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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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옛날에는 여당이 잘못하면 야당이 덕 받는데 지금 여당이 아무리 잘못해도 야당이 덕 볼 리가 없단 말이야.
요새는 여당이, 덕을 못 <laughs> 그렇죠.
그게 이게 답답한 거예요.
이게 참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답답한 노릇인 거잖아요.
아주 답답.
옛날 같으면은 이게 여당이 잘못하면 그게 전부 야당으로 넘어가서 반사이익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것도 없는 상황이니까 답답한 노릇인 거죠.
지금 그게 없잖아요. 지금 그게 없으니까 지금 자유한국당이 뭐 내가 <laughs> 나도 자유한국당 사람이 내가 꼭 무슨 사도 낱말하듯 해갖고 <laughs> 이게 안 되는데, 그러나 우리는 이제 또 현역이 아니니까 막
예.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아니, 또 이렇게 일침을 놓으셔야 당에 또 변화를 만들 수 있죠.
말이 좀 자유스럽긴 한데, 제일 중요한 건 정말로 지금 뭐 보수의 리더다, 뭐 보수의 차세대, 뭐다, 뭐 초선, 철없는 초선들이 뭐 몇 명 초계 뭐 한다, 뭐 한다, 뭐 하는데 그게 다 좋은데, 뭐 그런 것도 정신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 전에 본인들이 정말로 나라를 생각한다면 지금 이 보수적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겪는 이 혼란을 생각한다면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좋다.
예, 예. 예. 토론한다고. 예. 예. 네. 네.
그러나 우리끼리 한번 통합해보자. 제대로 된 보수의 가치를 세워보고 반성할 건 반성하고 탄핵이 왜 탄핵을 했느냐 새로 반성해보고 또 우리 내부에 반성할 거는 뭐냐 또 반성해보고 그 가운데서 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반성을 토대해서 나라가 이렇게 변했으니까 사회 경제적 환경도 변하고 국제적 환경도 변하고 특히 남북의 관계도 변하니까 이 변하는 측에서 우리가 미래를 어떻게 설계해야 될 거냐 이것에 대해서 논해보자.
네. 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변하고 있는데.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이게 뭐 그 이야기는 안 하고 무슨 뭐 다음에 대통령 나와서 한번 불러다 토론한다 그러고 뭐 그러니 사람들 뜻 있는 사람들은 아이고 저거 참 멀어도 한참 멀었구나 저 진짜 완전히 저 자다 봉창 두드리고 앉았구나.
그러니까요.
어? 지금 당장 나라가 지금 뭐 해야 될까를 걱정하는데 아 다음 2년 후에 3년 후에 무슨 대통령 나설 사람들 데려다가 토론하고 그게 무슨 아 지금 당장 영세업자들 소상공인들 장사한 데서 맨날 거리에 나가서 죽을 지경인데 지금 무슨 대권이 아 대권병 걸어갖고 나라 망한 것 아닙니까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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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린데. 그러니까요.
그런데 뭐 또 그것도 매몰돼 갖고 아
대표님, 아무래도 지금 너무 오래돼가지고 한 번 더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요.
예, 예. 계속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나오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이고 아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벌써 끝났어요.
<laughs> 벌써 끝났습니다.
난 제대로 이야기도 못했는데.
10월 24일 수요일 장윤선의 이슈파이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